안녕하세요. 채움TV 한의사 문상현입니다. 탈모 치료에 도움이 되는 지압과 스트레칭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부위에 지압을 하고 어떤 부위에 스트레칭을 하는 것이 두피와 모발 건강에 도움이 될까요? 여러분, 지압은 왜 하시나요? 지압은 대개 뭉친 혈을 풀어준다 이런 개념으로 하게 되고, 그것이 한의원에서는 침치료나 약침치료로 활용하는 치료점이 되는데요. 결국은 혈액순환이 잘 되게 해주는 것이 가장 큰 지압의 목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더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 혈액순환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신경의 분포입니다. 신경에도 혈관이 흐르고 있고, 혈액순환이 잘 되더라도 신경지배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해당 조직은 점점점 위축되고 약화되면서 심하면 마비라든지 통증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혈액순환이 더욱 잘 되게 하고 막혀있는 신경의 흐름을 풀어줄 수 있는 두피 지압점, 그리고 또 하나, 두피 아래에도 근육층이 있습니다. 비록 얇게 분포돼 있고 근육하면 움직임을 생각을 하시는데 두피에 있는 근육들은 거의 움직임이 없죠. 하지만 그 근육과 근막의 상태가 탈모에 큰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 근육의 상태를 개선시킬 수 있는 지압점과 그 근육에 대한 스트레칭이 무척 중요합니다. 또한 두피로 가는 신경과 혈관은 모두 목을 지날 수밖에 없습니다. 목을 지나지 않고 두피로 바로 넘어갈 수는 없는데요. 첫 번째 혈관입니다. 혈관은 심장에서 나옵니다. 심장에서 혈액이 나와서 목 양쪽을 타고 머리로 올라가게 돼 있고요. 신경은 어디서 나오나요? 그렇죠. 척추에서 나오죠. 뇌라는 중추신경계에서 척추를 따라서 꼬리뼈까지 이어지고요. 각 경추, 흉추, 요추, 추간공을 통해서 온몸으로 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두피로 가는 신경은 어느 부위에서 주로 나올까요? 주로 상부경추 쪽에서 나오게 돼 있죠. 상부경추에 문제가 있을 때, 그 다음에 경추에서 머리로 올라가는 부위에 있는 근육들의 긴장이 심할 때, 그때 두피로 가는 신경의 흐름도 좋지 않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두피로 가는 혈액순환, 그리고 두피로 가는 신경분포가 정상적일 수 있도록 지압을 해주고 스트레칭을 해주는 것이 탈모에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대개 신경과 혈관은 같이 가기 때문에 혈액순환을 개선시키는 지압점과 스트레칭, 그 다음에 신경분포를 정상화시키는 지압과 스트레칭점은 같은 부위에 있습니다. 두피로 가는 신경은 크게 뒤, 옆, 앞쪽에서 볼 수 있는데요. 뒷머리나 가마 부위, 정수리 뒷부분으로 분포하는 신경은 대후두신경, 소후두신경 이렇게 크게 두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옆머리로 올라가는 신경은 측두신경인데 이개 측두신경과 관골측두신경이 있습니다. 그리고 앞머리 쪽으로 올라가는 신경은 좀 특이한데요. 눈 안쪽에서 나와서 이마를 지나서 M자와 헤어라인 앞쪽, 그 다음에 정수리 앞쪽으로 흘러가는 상안와신경과 상활차신경이 있습니다. 탈모 있는 분들 헤어라인이나 M자 부위 탈모 고민이 많으시잖아요. 그런 경우에 주로 정명, 눈 안쪽에 있는 정명혈, 눈썹 안쪽에 있는 찬죽혈, 그 부위에 지압을 해주시면 좋고요. 옆쪽으로는 주로 턱관절과 흉쇄우돌근이 관련이 많은데요. 귀 뒤편에 있는 예풍혈이라든지 귀 앞쪽에 있는 천궁 이문혈이라든지 귀 위쪽에 있는 각손, 솔곡, 그 다음에 옆머리에 있는 태양혈 같은 혈자리들이 탈모 치료에 도움이 되는 지압점이 되는 것입니다. 뒷머리 부분에 해당하는 지압점은요, 가운데 있는 풍부, 풍부 양측에 있는 풍지혈, 그 양측에 있는 완골혈들이 도움이 되고요. 뒷머리에 있는 내호혈 같은 경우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정수리에 있는 백회혈은 그 모든 신경이 모이는 자리이기 때문에 탈모 치료에 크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지압점이 됩니다. 먼저 앞머리, 옆머리, 뒷머리에 있는 지압점을 먼저 살펴봤는데요. 그렇다면 스트레칭은 어떻게 해주는 게 좋을까요? 두피에 있는 근육이나 피부는 스트레칭 하기가 어렵죠. 그래서 주로 지압점을 활용한다고 치면 스트레칭의 목표는 목이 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신경이나 혈관 모두 목을 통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목의 상태가 두피의 혈액순환과 신경분포에 큰 영향을 주기 때문에 목의 근육의 긴장들, 목 관절의 불안정한 상태들이 신경과 혈관에 크게 영향을 주기 때문에 목 스트레칭이 중요하죠. 항상 뒷목이 뻐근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탈모가 발생할 경우에 다른 분들에 비해서 훨씬 더 심각하게 진행할 가능성이 높고요. 특히 거북목이라든지 round shoulder, 흉추 후만 같은 자세의 이상도 근육의 긴장을 증가시켜서 머리로 가는, 두피로 가는 신경혈관 분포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제일 큰 문제가 되는 근육들 몇 가지가 있는데요. 제일 큰 것이 정면에 있는 흉쇄우돌근입니다. 목 양쪽에 있고요. 거북목이 심해질 때 짧아지기 때문에 머리로 가는, 특히 옆머리와 뒷머리 쪽으로 가는 신경혈관 분포를 악화시키고 두통도 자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흉쇄우돌근 바로 뒤편에 있는 사각근인데요. 사각근은 팔저림을 일으키는 흉곽출구증후군을 일으키기도 하지만 마찬가지로 머리로 올라가는 신경분포와 혈액순환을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사각근의 긴장도 풀어주시는 것이 좋은데, 사각근의 긴장을 가장 많이 유발하는 것이 흉식호흡입니다. 흉식호흡은 배로 숨을 쉬는 것, 그러니까 횡격막으로 숨을 쉬는 게 아니라 호흡 보조근들, 어깨를 주로 이용해서 호흡을 하는 방법인데요. 큰 근육을 이용하는 호흡보다는 작은 근육을 이용하는 호흡이 긴장과 피로가 쉽게 발생하기 때문에 사각근의 긴장이 많이 발생하게 되고, 이로 인해서 탈모를 또 악화시킬 수 있게 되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승모근입니다. 목 뒤에 등 아래 부분까지 상부 승모근, 중부 승모근, 하부 승모근 크게 세 개가 있는데요. 대부분 상부 승모근의 긴장이 심하죠. 특히 거북목이나 round shoulder가 심할 때 더 상부 승모근의 긴장이 심해지게 돼 있는데요. 흉쇄유돌근과 같이 뇌신경의 지배를 받는 곳이기 때문에 스트레스에 의해서도 많이 긴장도가 높아지니까 자세와 스트레스 관리 모두 신경을 써야 될 근육입니다. 거북목이 심해질 때 round shoulder와 거기에 따르는 흉추 후만 등이 구부정한 자세가 많이 발생하는데요. 평상시에 자주 근육을 이완시켜 주는 것이 좋은데요. 어떤 방법이 제일 좋을까요? 여러 가지 자세 교정을 위한 팁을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는 턱을 당기는 자세입니다. 자, 구부정한 자세가 될 때 턱이 앞으로 나오기 때문에 턱을 당기는 자세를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등이 펴지는 효과를 낼 수가 있고요. 승모근의 길항근 역할을 하는 광배근을 이용해서 어깨를 끌어내려주는 동작을 할 때 승모근이 가장 이완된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턱을 잡아당겨서 흉쇄유돌근이 이완이 될 수 있고요. 등이 펴지면서 승모 어깨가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 그리고 약간 가슴을 내밀게 되면 자연스럽게 승모근이 이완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가슴을 이용하는 흉식 호흡이 아니라 배를 이용하는 복식 호흡을 해주게 되면 사각근의 긴장도 심해지지 않게 되겠죠. 근육을 만져서 지압을 하는 방법도 있지만 근육을 이완시키는 좋은 방법은 좋은 자세를 하는 것과 스트레칭을 하는 건데요. 스트레칭은 해당 근육의 길이를 늘려주는 거죠. 말 그대로 스트레치 시켜주는 건데, 그냥 보통 스트레칭을 한다고 할 때 우리는 힘을 빼고 잡아당기는 방식으로 많이 하게 됩니다. 하지만 더 효과적인 스트레칭 방법이 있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방법이 어떤 것이냐면 약간의 저항을 주었다 풀었다를 반복하는 겁니다. 어떤 식으로 하냐면, 보통 흉쇄유돌근이나 사각근이나 승모근을 이완시키려고 할 때 목을 잡아서 반대편으로 잡아다니는 이런 동작을 하게 되는데요. 목이나 어깨에 힘을 빼고 이렇게 잡아다니는 동작보다는 목에 살짝 저항을 주는 겁니다. 자, 목을 어느 정도 잡아다녀서 약간의 견인감을 느끼고, 최대한 잡아다녀서 당기는 느낌이 가기 전에 어느 정도 잡아당긴다 하는 느낌이 들 때 약간의 목에 힘을 주게 되는 겁니다. 목에 힘을 줘서 이 손에 저항을 하는 거죠. 손에 들어가는 힘과 목에 들어가는 힘이 비슷해진 상황에서 힘을 조금 조금씩 늘려가는 방향으로 가다가 목에 힘을 빼고 더 잡아다니는 겁니다. 통증 치료에서 수기치료 방법으로 많이 활용되는 방법인데, 목에 힘을 빼고 스트레칭하는 방법에 비해서 더 근육에 스트레치를 강하게 시킬 수 있는 방법이 되기도 하고요. 만약에 통증이 있다면 빠르게 통증을 가라앉힐 수 있는 방법이 됩니다. 근육에 있는 고유감각 신경을 재학습하는 데 아주 효율적인 방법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냥 스트레칭을 했을 때 가동 범위가 늘어나는 것보다 저항을 주었다 풀었다 하면서 스트레치를 했을 때 훨씬 더 가동 범위가 늘어나게 되는 효과를 경험하실 수 있게 됩니다. 근육들 부위 부위별로 숙이고 젖히고 돌리는 스트레칭들을 하게 되실 텐데, 그냥 하는 것보다는 저항을 살짝 주었다가 푸는 방식으로 저항을 살짝 주면서 스트레치를 시키다가 저항을 빼고 더 스트레치 시키고, 이 방법을 쓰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고 신경과 혈관 흐름 개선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탈모에 좋은 방법이 참 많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나쁜 걸 안 하는 거고요. 좋은 습관을 가지시는 게 중요한데, 지금 말씀드린 지압과 스트레칭 면에서 보면 목과 어깨의 자세가 좋은 자세를 만들고 있는 것, 가슴을 살짝 내밀고 턱을 당기고 어깨를 끌어내리고 복식 호흡을 하는 이런 자세 습관과 생활 습관이 탈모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탈모 치료에 도움이 되는 지압 스트레칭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앞으로도 더 좋은 내용을 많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탈모 치료의 모든 것 채움TV 한의사 문상현이었습니다. 탈모 걱정만큼은 꼭 덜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